안녕하세요.
이름 동글인데. 동글동글. 동글인데 동글이.
동글입니다. NC 제가 평소에 진짜 팬이었어요. 제 생일 언제인지 아시냐고요? 몰라요? NC 제가 평소에 클래시 로얄을 진짜 자주 봤어요. 팬이시잖아요. 클래시 로얄 아시잖아요. 빨리 사인해주세요.
이름 동글인데. 동글동글. 동글인데 동글이.
동글입니다. NC 제가 평소에 진짜 팬이었어요. 제 생일 언제인지 아시냐고요? 몰라요? NC 제가 평소에 클래시 로얄을 진짜 자주 봤어요. 팬이시잖아요. 클래시 로얄 아시잖아요. 빨리 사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 돼요. 감사합니다.
왜 저러시죠? <laughs> 오늘 진정 못 하시는데. <laughs> 귀엽습니다, 우리 팬분. 굉장히 귀여워요. 동글동글 하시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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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그랬도. 아까 그랬도. 밥 못 드셨냐? 아, 이거 줘봐. 가을지. 가을지 와봐. 일로 와봐. 혼나야겠어. 어? 말이야. 어? 아. 어? 이거 손톱 뭐야? <laughs> 누가 애니 빼놓고 손톱 예쁜 거 하래. 나 손톱 예쁜데? <laughs> 가을씨 한마디. 대답해. 대답해. 여러분, 오늘 시간이 애매해서 밥 못 드신 분들 많이 계신데 밥 먹고 오라고 그랬는데 안 지키신 분들 혼나야 돼요. 괜찮아. 나는 모두를 사랑해. 나는 다 사랑해.
저 엊그저께 앞머리 없었다고 굉장히 화내신 분 어디 계셨죠?
어디 계셔?
어디 있습니까?
우리 가을 언니 혼세 잘 누구야?
앞머리가 없는 것이냐 있는 것이냐에 대해서 논란이 되게 많았는데 오늘 딱 내가 딱 앞머리 딱 내리고 왔지.
가을 언니 예쁘다. 그지요?
여러분, 저 뿌리 염색 좀 시급해 보이지 않아요? 무슨 색 해야 할까요? 염색하고 싶은데 무슨 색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빨간 머리! 빨간 머리!
<laughs> 뭐. 코크? 코크? 퍼플? 아, 애쉬 퍼플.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는요.
가을이는 흑발이지!
가을 언니 7년 동안 흑발이지. <laughs>
아,
가을 언니 살구 같지 않아요?
아, 재용씨!
그죠? 살구 같아. 잘 입은 살구. 귀여워. 포뉴?
아, 근데 저 요즘 포뉴 벗어났어요.
여기 있는데?
<laughs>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저 오늘 팬분이 살 빠졌다 해주셨어요.
아, 네. 같이 보겠습니다. 아, 한 사람 정도 계시네. 네, 전 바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보입니다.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29번! 29번 안 계세요? 안 나오는 거면 안 돼요. 사라졌다!
제 29번.
아, 그럼 73번. 오! 아, 한 번 더 뽑을게요. 54번. 54번. 오! 대박. 축하드려요. 자, 팬사인회가 끝났습니다. 저 이리스. 60번 있으신가요? 아, 축하드려요. 또 다음은 3번 없나요?
68번! 죄송해요. 68번 분. 68번 분. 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금손 지혜가 갑니다. 74번. Nobody else? 아무도 없나요? 74번. 너예요? 오케이. 74번? 네, 74번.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아, 존버는 승리한다. 존버는 승리한다.
와, 너 자꾸 70번대 자꾸 75번. 와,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금손이 넘어왔습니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이거 되게 잘 나온다. 있죠? 듣고 싶어요?
민지 차례.
가만히 있어.
제 여친에서 좀 스테이크 이벤트 날려먹더니.
저는 46번. 46번 없나요?
여기.
있어요? 아!
피 닦는 분 불러주세요.
19번. 19번. 19번, 46번입니다.
기다려야
축하. 71번.
내가 내려와야
71번.
와, 날라간다. 소년점.
한 번 더 뽑을게요.
23번.
오!
네.
아연, 금토.
봐봐.
다음, 보자, 우리 세빈짱 뽑아주세요.
간다, 간다. 5번. 오! 대박인데? 하나 더. 갑니다. 오!
과연?
2번.
오!
10명 대박이야.
와, 대박!
날라다.
1인당 2개씩. 70명인데 10명, 12명 뽑 5분의 1.
저희 S.I.S 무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가을이다!
죄송해요.
세빈이
어, 괜찮아. 가로 해도 되고 세로 해도 되고.
가로 하면 이게 너무 150이라서.
나를 어려워해 baby. 궁금해 미쳐 간지러 미쳐 발동동 구르는 네 모습이 귀여워. 잠깐만요 좀 좀 좀 좀 기다려. 내가 알아서 서서서 할 거야. You don't wanna know. 미안 미안은 아니야. 설레지 마는 아니야. 너에게만 더더 하지 않을래. 그냥 내 맘만 들어. 넌 그냥 대답해. 좋다고 대답해. 꼭 집어 너는 내 거야. 말해줘 그렇게 딴 생각하지 말고 내 말을 대답해. 소리쳐 대답해. 어차피 답은 난 너야. 말해줘 그렇게 그냥 날 따라와. Just follow me. Say yes, say yes. 기다려 기다려. Say yes, say yes. 그만 말아줄래. 쉽게 따라오겠어 미안해. 뭐든 내 맘대로 했어 미안해. 네가 잘 되는 게 너무 귀여워. 모두 맞춰주는 게 너무 귀여워. 기다리는 내게는 내 사랑 있으니까 울지 말고 따라오면 좋아하는 내 얘기만 들어줄 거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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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좋아져. 미안 미안은 아니야. 설레지 마는 아니야. 너에게만 더더 하지 않을래. 그냥 내 맘만 들어. 넌 그냥 대답해. 좋다고 대답해. 꼭 집어 너는 내 거야. 말해줘 그렇게 딴 생각하지 말고 내 말을 대답해. 소리쳐 대답해. 어차피 답은 난 너야. 말해줘 그렇게 그냥 날 따라와. Just follow me. 아직 나는 사랑을 잘 몰라 baby. 내 욕심에 너를 갖고 싶어 baby. 내 맘 터지나 봐. 네가 좋다고 말할까. 숨겨왔던 빨간 하트 뻥뻥뻥. 쉽게 말하기 싫어. 네가 없어질까봐. I don't wanna live without you. 넌 그냥 대답해. 좋다고 대답해. 꼭 집어 너는 내 거야. 말해줘 그렇게 딴 생각하지 말고 내 말을 대답해. 소리쳐 대답해. 어차피 답은 난 너야. 말해줘 그렇게 그냥 날 따라와. Just follow me. Say yes, say yes. 기다려 기다려. Say yes,
저희 저희 단체 사진 한번 S.I.S와 우리 팬 여러분들과 찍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 이렇게 앉을게요. 그러면 아, 숨차. <laughs> 자, S.I.S 일로 오세요. 저희 팬 여러분들 잘 다 나오시나요? S.I.S 둘, 셋. 한 번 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진짜 오늘 이렇게 저희 오늘 네 번째 S.I.S 공식 팬사인회였는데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네, 저희 너무너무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내일 팬사인회 또 있으니까 내일도 뵐 수 있으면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무사히 다들 잘 돌아가시고 식사 못하신 분들은 꼭 집에 가셔서 꼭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세요. 아시겠죠? 네! <laughs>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저희 멤버 우리 애니부터 소감을.
<laughs> 여러분 꽤 오랜만에 팬사인회를 했는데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또 저희 또 열심히 공연도 준비하고 있고 여러 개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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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와 주시고 저희 S.I.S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기도 꼭 조심하세요. 저희 멤버들 감기 안 걸리게 저가 지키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지키실 거죠? <laughs> 주로 주범 아니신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있는 거 아시죠? 네, 꼭 다시 꼭 자주 뵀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S.I.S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내일 오늘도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추우실 텐데 꼭 껴입고 오시고 몸 조심히 오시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만들고 가서 감사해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내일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한 또 모습을 또 준비했기 때문에 <laughs> 많이 많이 와주셔야 돼요. 많이 와주실 거죠? 네! 많이 안 오시면 저희 안 하고 올 거예요. <laughs> 예쁘게 준비하고 올 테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따뜻하게 입고 조심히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팬분들 <laughs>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너무 많은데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가시는 길도 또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만나서 너무너무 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정말 와주셔서 너무 많이 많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일도 뵐 수 있는 분들 꼭 와주셔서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조심해서 모두 모두 잘 들어가세요. 아시겠죠? <laughs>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무사히 잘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그럼 S.I.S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S.I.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빠빠이. 안녕. 안녕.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요. 네.
저녁 맛있게 먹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